WAXL 코인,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WAXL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 아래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최근 동안 거래량은 176만 6,317개로 이 시점에서 주가가 1105 KRW에서 1307 KRW로 변동했습니다. 특히 거래량 급증 구간에서 주가 상승이 관찰되었으나 저항선에 부딪혀 하락한 모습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WAXL 코인의 RSI는 43.65로 과매도와 과매수의 중립 영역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최근 RSI가 50 아래로 내려오면서 매도세가 강해졌으며, 과거에도 이 구간에서 주가 하락이 지속된 사례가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WAXL 위 스토캐스틱 값은 46.53으로 중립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전에 유사한 값이 나타났을 때 주가는 단기적으로 소폭 반등한 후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가 안정적이나 하락 압력이 남아있음을 시사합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23.45이며 신호선보다 아래에 있어 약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지속적인 음수 상태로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볼린저 밴드. WAXL 코인의 주가는 현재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 아래에 위치하며 하단선 1141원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주가가 하단선에 접근할 경우 반등하는 경향이 있으나, 이번에는 거래량과 함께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WAXL 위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38.2% 1350원 와 50% 1311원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1199 KRW로 61.8% 되돌림 수준 1272원까지 상승 여지가 있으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1146 KRW 수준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 동안 WAXL 코인의 최고가는 1477 KRW이며 최저가는 1146 KRW입니다. 평균 거래량은 150만 개로 최근 거래량이 이를 초과하면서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활발히 매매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WAXL 코인은 지난 3년 동안 1477 KRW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주요 지지선은 1146 KRW로 나타났습니다. 장기적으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으나, 거래량이 급증할 경우 반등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총평 WAXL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지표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으나, 볼린저 밴드 하단 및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RSI와 MACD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추가 하락 위험이 존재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는 1146 KRW의 지지선 유지 여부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